마이클 반데 포프는 올해 암호화폐와 주식의 반등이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잠재적으로 비트코인의 이만 달러, 이만 천 달러 가격대를 다시 테스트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미래는 일월 소비자 물가 지수 결과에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데이터 마감일은 이월 십사일입니다. 미국 달러 지수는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 십삼 퍼센트 하락했으며 트레이더들은 비티씨 가격 하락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이만 달러대의 재테스트에 직면할 수 있으며 미국이 인플레이션과 관련하여 성공적인 소프트 랜딩을 할 가능성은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티씨 유에스디가 가까운 장래에 하락을 경험할 수 있는지 여부를 결정하려면 미국 달러 지수 및 소비자 물가 지수 데이터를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십억 달러 규모의 블록체인 스케일링 시스템 개발업체인 스타크웨어는 핵심 암호화 소프트웨어 도구를 오픈소스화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기술은 느린 처리량 및 높은 가스 또는 거래 수수료와 같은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회사는 두 개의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개발자를 위해 스타크프루버 기술을 오픈소스화할 계획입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에서 이틀간 열린 스타크웨어 세션 이천이십삼 행사에서 회사는 약속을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개발자를 위해 전체 기술 스택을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중앙집중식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붕괴 이후 암호화폐 인프라 프로젝트의 인지도 및 투자가 증가했습니다. 인프라는 상대적으로 탄탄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리는 업종입니다. 이는 개발자들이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핵심 기술을 오픈소스로 공개하려는 스타크웨어의 훌륭한 움직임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중앙 집중식 금융 프로젝트에서 멀어짐에 따라 암호화폐 분야의 인프라 투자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오픈소스 기술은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금을 관리할 수 있는 핵심 동력이 될 것이며, 이러한 움직임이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켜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지원을 받는 에이아이 기반 챗봇 챗지피티는 두 달 만에 일억 명의 사용자를 보유한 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인터넷 앱이 되었습니다. 유비에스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의 가치는 일조 달러 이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에이아이 기반 기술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급증했습니다.
트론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은 프레임워크를 제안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챗지피티에 에이아이 지향 분산형 결제 프레임워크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버즈피드는 지난달 에이아이를 사용하여 콘텐츠를 제작할 계획을 발표한 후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크립토 혁신위원회의 최고 경영자인 슐라 워렌은 챗지피티가 과대 광고되어 있으며 과대 광고에 부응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챗지피티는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반 챗봇으로 에이아이 기반 기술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기업가인 저스틴 선은 챗지피티를 위한 분산형 결제 시스템을 위한 프레임워크를 제안했습니다. 업계의 과대 광고는 이천이십일 년 말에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열풍에 비유되고 있지만 암호화폐 혁신위원회의 최고 경영자인 슐라 워렌은 이 기술이 과장되었다고 경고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일월에 인상적인 랠리를 보였고 이어 이월에는 통합 기간이 이어졌습니다. 수직 랠리는 지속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은 이를 긍정적인 신호로 여깁니다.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바닥을 쳤는지 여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며 일부는 랠리가 반전될 것으로 예상하고 다른 일부는 계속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모건 크릭 캐피털 매니지먼트 씨이오 마크 유스코는 암호화폐 여름이 빠르면 올해 이 분기에 시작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잠재적인 강세 촉매제는 이천이십사 년의 블록 리워드 반감기입니다. 비트코인이 통합되는 동안 알트코인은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는 천육백팔십 달러 저항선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오케이비는 최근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알고랜드의 회복세는 달러 영 점 이칠의 breakdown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세타 네트워크가 breakout 레벨의 재테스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불지는 이러한 암호 화폐를 각각의 저항선 이상으로 끌어올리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약세 움직임으로 인해 해당 지지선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글은 이월의 비트코인과 일부 알트코인의 성과를 종합적으로 살펴봅니다. 이는 각 암호화폐의 강세 시나리오와 약세 시나리오를 균형 있게 보여주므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려는 트레이더에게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석가는 각 암호화폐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제공하여 시장의 잠재적인 미래 방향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